자, 이렇게 보름째 장기화되고 있는 철도노조 파업, 이 연말 정국에도 영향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민주노총 본부에 대한 공권력 투입 등과 관련해 앞으로 정국 상황 어떻게 펼쳐질지 새누리당의 유일호 대변인 전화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민주노총 사무실에 경찰력 투입됐는데 이 철도노조 지도부를 검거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여론의 부담을 지면서까지 밀어붙인 건데 일단 이번 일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선 그 이제 오늘로 벌써 삼 주일째 십오 일 넘어서는 파업인데 이것을 이제 어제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이 뭐 밝힌 대로 그 대체 인력으로 이 지금 운행하는 데는 한계가 예, 도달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불법 파업을 지속하고 있는 지도부를 검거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판단이 내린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민주노총 설립 이후에요.
네.
처음 공권력이 투입된 겁니다. 이번 사건으로 아무래도 경찰의 무리한 수색 또 정보력의 부재도 도마에 오를 것 같은데 앞으로 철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좀 부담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글쎄요, 우선 뭐 그 민주노총에 처음 들어갔던 뭐 시, 현실 실질적으로 뭐 그 사무실에 들어간 것은 처음입니다만은 이것은 민주노총 지도부를 검거하러 들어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은 철도노조 지도부를 거, 저, 체포하러 갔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뭐 민, 장소가 민주노총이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맞는 얘기입니다만은 그것이 뭐 민주노총을 초유의 뭐 수색이다 이렇게 보는 것은 에, 볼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건 엄연히 철도노조를 체포하러 가는 것이고요.
예.
아, 다만 정보력 부재 문제에 있어서는 경찰이 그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민주당 지도, 민주, 아, 민노총 지도부를 체포하러 간 게 아니라 철도노조 지도부를 체포하러 간 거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은 하셨지만 어쨌든 민주노총에서는 이십팔 일에 이제 정권 퇴진을 위한 총파업에 들어가겠다.
예. 예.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
이제 사태가 이렇게 장기화되면은 결국 시민들이 정부 여당의 손을 들어주느냐 아니면 그 반대 입장에 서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글쎄요. 우선 민주노총이 왜 파업을 해야 되는지 저는 총파업을 해야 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은 뭐 옳은 말씀입니다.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게 왜 저 총파업의 원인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체포영장에 동의를 했다면은 서로 간에 밀고 당기는 이런 일도 없었을 것이고요.
예. 예.
또 지도부가 없는 것을 내가 알, 분명히 알았을 것 같은데 굳이 그렇게까지 막아가면서 아, 했던 것이 무슨 글쎄요 양동작전도 아니고 잘 하여튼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 이것이 뭐 이것을 무슨 여론전에 누가 먼저 어, 여론의 그 도움을 받느냐 뭐 지지를 받느냐는 상황으로 파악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체포영장을 가지고 체포를 하겠다고 한 것이고요.
예. 예.
그것이 예, 민주노총 사무실 된 것은 뭐 사실입니다만 그것 때문에 그러므로 아, 총파업을 하겠다는 것은 그것은 아, 논리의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비정상의 정상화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정국 어떤 운영 방향에 비춰볼 때 어떤 여론에 흔들리기보다는 계속 그렇게 밀고 나가야 된다. 그런 의미로 파악해도 괜찮을까요?
뭐 밀고 뭐든지 뭐 밀고 나가야 된다는 표현이 저는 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원칙을 세워서 체, 체포영장에 수, 체포영장 전에 아마 대화에 나서고 그것에 그 뭐 체포영장에 발부되고 나서는 그 출두에 동, 동의를 했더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다는 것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누리당의 유일호 대변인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